누가 높게 던지나? 하나, 둘, 셋 던져주세요. 자, 잡기. 그렇지. 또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구겨. 이렇게 구겨, 구겨서. 그렇지. 준비됐나요? 네. 한 번 더 높게 던지. 하나, 둘, 셋 던져. 자, 그렇지. 자, 우리 이거 잘 잡죠? 우리 이번에는 우리 손으로 잡지 말고 이렇게 던진 다음에 이렇게 팔로 이렇게 걸쳐볼 거예요. 잡으면 안 돼요. 이렇게 걸쳐보기. 자, 준비. 다시 구겨. 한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너무 작게 말고 이 정도. 그치? 그 다음에 우리 던져보자. 우리 하나, 둘, 셋 던져서 쫙 팔로 걸쳐보자. 이렇게. 그치? 우리 이쪽 손도 쓰면 안 돼요. 오, 잘했어. 우리 한 번 더 해보자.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구겨주세요. 자, 준비됐나요? 자, 우리 팔로 걸치기. 하나, 둘, 셋 던져서 하나 쭉 걸쳐. 옳지. 어, 잘했어. 던져. 서현이 둘 다 하나, 둘, 셋 던져서. 자, 머리로. 자, 그렇지. 서현이 좋아. 서현이 더 높게 던져보자. 자, 그렇지. 서준이도 이렇게 쫙 보고서. 자, 다시 준비. 그렇지. 그런 식으로요. 자, 하나, 둘, 셋 던져서 머리로. 자, 그렇지. 잘했어. 아까 봤어. 자, 그럼 우리 서현이. 자.